어디 가긴 여기 가야지. 하... 내비게이터 끄고 싶다. 아! 와, 피말. 아. 어? 또 여기서 쩔쩌면 X 아니잖아. 어? 좆됐다. 피 좀 채울게. 바로 내려가요. 아무것도 없죠? 바로 내려가요. 피 채워주고. 얘 깔리면 즉사예요. 터지자마자 바로 밑으로. 안녕, 즐거웠다. 바로 내려가요. 됐다. 하트 하나 먹었고. 여기에 앉아있으면 됩니다. 여기 왼쪽에 앉아있으면 가시 찔려서 즉사합니다. 가자. 오, 야, 야, 깔릴 뻔했다. 이렇게. 팔콘이 있으면 더 편하긴 하지. 야, 뭐냐?
아. 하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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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요. 보스입니다. 어. 새끼가? 요리조리 왔다 갔다 피해주시면 돼요. 어, 또 그거 하게? 어, 피하면 돼. 근데 맞추고 요거. 아, 아깝다. 어. 회오리 날리면 밑으로 피해주시면 돼요. 안 맞아요. 얘 밑으로 가시면 됩니다. 또 그거 하게? 오. 음. 해봐. 또 날려봐. 끝. 고로 난 여기 간다. 도마뱀. 에리아, 알았어. 아. 불 맞으면 개 아픕니다. 아. 야, 한 대만 쳐줘. 아, 빨리 가요, 그냥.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그냥 가요. 자, 마그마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십시다. 안전하게. 여기 다음에 즉사합니다. 자, 여기로 바로 가요. 빨리. 자, 하트 먹고 바로 달려가요. 목숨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인제 구출하면은 죽이 때 알았다고, 에리아야.
난 여기 있겠어. 바로 갑니다. 이렇게 가요. 무시. 자, 니넨 다 뒤 준비하세요. 바로 들어가요. 난 위로 가요. 나 좀 박쥐야. 뭐야, 야. 여기 제로가 편하긴 하거든, 여기는. 자, 깨주고요. 그냥 가요. 우리 도마뱀. 정말 귀여운 아이입니다. 난폭하죠?
한 대 톡! 아, 야, 야. 한 대. 통, 통, 호아! 통, 통, 아, 통, 통. 뭐? 콩. <laughs> 어우야. 오야. 돌진? 호야. 형은 이걸 준비하겠어. Charge attack. Bye. 아, 시간 없어. 불로 맞춰놓고. 맞아도 상관없어요. 나 점프밖에 안 했는데? 뭐 이상한, 이상한 사회 현상을 발견했어요. 나타나봐. 새끼는 어디 가나 날 짜증나게 하는 거야. 아씨. 아, 짜증나게 하네, 저게. 그냥 가요. 아, 너 나타나, 빨리. 하, 야, 어디 가나 있냐, 너는. 그냥 무시하고 가요. 어차피 보스인데.
뭐야? 야, 야, 야! 아, 불이나 맞아, 너는. 어디 치려고? 바로 갑시다. 자, 꼬라박고 오거라. 제로야. 가서 꼬라박고 오거라. 성공? 나이스 샷. 자, 이제 맘 편히 맘 편히 파츠 사냥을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파괴해 주시면 됩니다. 페커 넘어 body parts. 알았어요, 박사님. 아니, 아빠. 페커 넘어 완성. 바로 직각이. 바이크 넘어 완성. 아까 못 먹었던 거 먹으러 갑시다.
자, 여길 가야 돼요. 잘 가야 됩니다. 여기 가는 이유, 여기 하트가 있거든. 자, 중요한 거. 이 아머 아이템이 어디 있을까요? 일단 나세요. 네, 여기 있어요. 가이아 아머 body parts입니다. 가이아 아머가 어딨냐면요. 아, 이 새끼가. 여기서 나세요. 여기 있습니다. 가이아 아머 파츠입니다. 가시대성. 찔려도 안 뒤집니다. 가자. 아, 여긴 어떻게 하냐? 쭉 지나가세요. 가이아 아머 안 파츠입니다. 아, 녹을 줄 알았는데? 자, 다 먹고 여기 가면 됩니다. 금방 깨드리도록 하죠. 빠라바빠라바 박쥐! 알았어. 자, 이거면 돼. 이거만 있으면 돼요. 쭉 달립시다. 달립시다. 자, 별자리 있는데 가면은 가시 찔립니다. 그럼 쭉 가세요. 이거로도 충분해. 클리어. 자, 하트 먹는 방법 알려드리죠. 아래, 아래, 아래. 자, 하트가 있는 걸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아래 있죠? 위! 야, 한 대만.
한 대만 더. 자, 이렇게 해서 가셔야 됩니다. 아래, 아래. 자, 그럼 여기 밑에 이거 있죠. 자, 이제 여기서부터 서바이벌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요. 가이아머 헤드파츠. 바로 가요. 맞아주세요. 어딜? 어딜? 아직 한 발 남았다는 나만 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이거 하면 되는데! 참고로 이거 보스한테 안 통합니다. 어? 이 새끼가? 서커스를 뭐? 아직 한 발 남았다니까? 빠라라. 자, 이제 가이아머로 갈 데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채우시면 되고요. 얘는 차지가 빠르기, 빠르고 벽 계속 달라붙을 수 있어요.
단 얘는 보스도 무기 전혀 못 쓰고요. 이동속도 점프속도 다 느리는 반면 가시부적 이거 하나면 충분하지. 나와. 그리고 얘는 공중 에어대시도 안 돼요. 열려. 얘는 먹으면서 라이프 채우시면 되고요. 어차피 별로 안 아파. 뭐 맞아봐야 뭐. 자, 가시무적. 그냥 가요. 그냥 맞고 가요, 그냥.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 열어주세요. 자, 가시 무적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리죠. 열어라, 하트 먹고 갑니다.
People always talk about my come up, come up. Cause I've been going hard every summer. Summer. Pussy wanna talk about numbers, but your manager buying twice show so by me, ain't nobody out now that can touch us.